와, 여긴 왜 이렇게 엉망이야? 자연재해라도 일어난 건가? 멀쩡한 건물이 하나도 없네.
먼지나 이런 것들이 아직 날아다니는 걸 보니 최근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
최근에? 하, 이거 설마 라피랑 그것들이 싸운 흔적은 아니겠지?
맞아요. 불탄 자국. 검으로 벤 듯한 상흔. 단순 물리력으로 인해 뭉개진 지면과 건물 표면. 이곳에서까지 싸운 모양이네요.
이건 화력 운운할 게 아니네요. 약간 뭐랄까, 상식을 벗어난 느낌이에요.
와, 네가 상식을 얘기해?
실제로 다르지 않겠죠. 당신들 헬레틱의 진짜 힘을 마주한 적이 있나요? 그들이 그 어떤 제약도 받지 않은 환경에서 뿜어내는 힘은 말 그대로 재앙에 가까워요. 상식이 통째로 뜯겨져 나가는 느낌이죠. 하지만 당신들은 뭐 인정하긴 싫지만 현존하는 그 어떤 스쿼드보다 대헬레틱전에서 가장 우수한 성과를 낸 스쿼드죠. 그러니 그 점만은 훌륭하다고 해둘게요. 솔직히 말하는 거예요. 요행이 되었든 뭐가 되었든 결과를 낸 건 맞으니까요.
감사합니다. 우쭐해지지 않게 주의할게요. 에템!
그 오 초 정도라도 좀 참지?
그런데 직접 옆에서 지켜본 결과 요행이었던 것 같네요. 운이 아주 좋았거나.
뭐?
뭔가요? 갑자기?
이것 또한 솔직히 말하는 거예요. 당신들의 움직임, 빈틈이 너무 많아요. 허술하고. 지상을 돌아다닌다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형편없어요. 그 모자란 부분을 아예 신경조차 쓰지 않죠. 누군가에게 백업받는 것에 아주 익숙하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그건 당연히 라피겠죠. 지금 자리에 없는.
어?
단 한 명이 스쿼드의 단점을 모두 커버한다. <laughs> 이걸 스쿼드라고 할 수 있나요?
야, 너 말 가려서 해.
틀린 말이 아닌걸요? 다행히 지휘관인 귀하께서 처음 봤을 때에 비하면 큰 성장을 이뤄서 어떻게든 돌아다닐 수 있는 수준이네요.
이게 잘 가다가 왜 갑자기 시비야? 그래서 뭐, 뭘 말하고 싶은 건데?
아니스, 네온. 당신들은 지금 명백히 라피와 귀하의 발목을 잡고 있어요.